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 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욥기 칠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Job chapter seven verse eighteen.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네, 오늘 말씀 영어 성경으로 같이 보겠습니다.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네, examine은요, 검토하다, 무엇을 주의 깊게 살펴보거나 검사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네, 여기서 him은 어떤 누군가를 지정해서 말을 하는 게 아니고요. 이 앞절에 보면 욥이 하나님께 질문을 해요. 네, 사람이 무엇이간데 그렇게 많이 만들어서 마음에 두시냐 이거예요. 그리고 아침마다 이렇게 살펴보시고 또 매 순간마다 이렇게 단련하시는 거냐고 이제 묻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him은 그를이 아니고요. 일반적인 사람들을 의미해요. 어, 욥 자신이 또 포함될 수도 있고요. And test him every moment. 네, every moment는 순간마다예요. 매 순간이라 할 수 있겠죠? 네, 테스트란 단어는 어떤 상품이나 물건의 경우에는 품질이 괜찮은지 또 결점이 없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내기 위해서 시험해 볼 때 이 테스트라는 단어를 씁니다. 사람에게 쓸 때는 그 품질이 그 사람의 성품이나 믿음이나 도덕성 이런 것들이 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이 구절 통해서 examine과 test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암송 연습 같이 해보겠습니다. 먼저 한 줄씩 따라서 읽어주세요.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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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d test him every mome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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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에는 전체 문장 암송 같이 해보겠습니다. 네, 저와 동시에 같이 읽게 될 거고요. 총 아홉 번 읽을 거예요. 점점 빠르게 세 번씩 반복해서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아주 천천히 같이 읽어주세요. 시작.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네, 조금 더 빠르게 세 번 해볼게요. 시작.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네, 더 빨리 세 번 해보겠습니다. 시작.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네, 이번에는 한 줄씩 암송해 보겠습니다. 아침마다 권징하시며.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And test him every moment. 네, 전체 문장 암송해 보겠습니다. 시작. That you examine him every morning and test him every moment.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오늘 성경 구절을 토대로 기도문을 만들어 보았어요. 아버지, 저는 기도합니다. 당신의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힘을 주시도록. 네, 오늘 기도문 영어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정답 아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리고 정답은 본문 안에 있으니까 문장 적으신 다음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네, 오늘도 영어 성경 암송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